살아나셨네.
어둠
어둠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와서 성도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예수 기도드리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산 것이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에게 전한다고 하시면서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우리의 모든 죄를 구속하셔 주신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제 고난주간과 종려주일에 지나고 아버지 귀한 아버지여, 오늘 부활주일입니다. 주여, 이제는 저희들의 유월절을 지내서 성령 충만하여 무교절과 초실절을 지나는 이 순간이 옵니다. 아버지여, 저에게 산 심령을 주시고 어렵고 힘든 과정을 잘 거쳐서 이제는 부활의 아침에 마리아같이 주님을 가장 먼저 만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한동안 살면서 저희들이 좌절하고 쓰러지고 아버지 힘들어하고 아버지여 주여 정말로 모든 삶에서 포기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사흘 만에 주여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가 소망을 보시며 보면서 우리는 살 수 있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온전히 몸을 다 드리고 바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에 너무나 감사할 수밖에 없는 시간입니다. 오늘 전국의 모든 교회들이 주님의 부활을 아버지여 예배에 드릴 때 오늘 하루의 행사가 아니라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이 늘상 주님의 부활의 귀한 맛과 아버지여 귀한 아버지여 주님의 은혜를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가 살과 포도주를 먹으면서 늘상 성찬을 할 때 기념하는 것이 아니라 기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여 실질적인 모든 마음과 생각을 저희들 올입하여 이 속에 그리스도 안에 영이 주여 잠자고 살아 꿈틀거리는 역사의 현장이 되기를 원합니다. 각 교회들이 살아서 움직여야 됩니다. 각 성령들이 주여 살아 움직여야 됩니다. 성도들이 주여 정말로 일어서야 됩니다. 성도들이 성령의 힘으로 일어서야 됩니다. 주님만을 사랑하며 주님만을 고대하며 주님만을 주여 오시는 재림의 예수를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새 소망을 갖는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귀하게 평안께서 아버지여 주의 부활절의 예배를 드립니다. 주님, 이 말씀을 전하는 귀한 목사님에게 말씀에 선포할 때마다 성령이 주여 임재해 주시고 듣는 이나 방송을 듣는 이들에도 주여 정말로 삶의 주여 마음이 포기가 아니라 삶의 소동치는 귀한 역사에 이 신앙의 믿음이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처음입니다. 마지막 시간까지 주님 영광을 받으시길 원하며 모든 말씀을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그리스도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